오늘 얘기할 내용은 정말 90% 이상의 남편분들이 잘못된 줄 모르고 다 저지르고 있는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 내용은 참 재미있는 게 아내분들은 모두 공감을 하는데 남편분들은 하나같이 그게 왜 문제야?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를 방치하면 그때부터 결혼 생활이 지옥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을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부부해결사 정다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부가 되셨거나 되실 분들이라면 반드시 봐야 하는 영상입니다. 부부가 의사소통을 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상대를 무시하면 안 된다, 존중하는 말투를 써야 한다, 이런 뻔한 게 아닙니다. 부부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은 바로 부부가 1대1로 대화한 내용을 부모님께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비극이 일어나는지 진짜 쉽게 사례로 설명해 드릴게요. 시어머니가 매주마다 반찬을 갖다 주시는데 아내 입에는 별로 맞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여보, 어머니 음식이 입에 잘 맞질 않네. 그런데 계속 가져다 주셔서 조금 불편해. 그랬더니 남편은 그래? 알았어 하고 나서 며칠 뒤 전화를 겁니다. 엄마, 반찬 갖다 주지 마. 땡땡이가 별로 맛없대. 결국 별것도 아닌 반찬 하나 때문에 집안 싸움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입에 안 맞으면 당연히 얘기해야지 라며 뭐가 잘못된 건지 전혀 알지 못했죠. 다음 사례는 부부들이 꼭 지켜야 하는 내용인데요. 짧게 들려드릴게요. 한 아내가 남편에게 용기를 내서 가정사를 얘기했습니다. 여보, 사실 나는 어렸을 적 아빠가 폭언과 폭력을 하신 적이 있어. 지금은 시간이 지나서 나에게 잘해주시지만 나는 아직도 가끔 그 생각이 나더라고. 남편은 깊은 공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걸 시어머니에게 얘기를 했죠. 엄마, 우리 땡땡이가 실은 어렸을 적에 안 좋은 일이 있었대. 그런데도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나는 땡땡이가 참 좋다. 그래서 나중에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어려서 아버지 때문에 힘들었다며 고생 많았다. 근데 폭력은 유전이라는데 자식한테는 그러지 마라. 이 얘기를 들은 아내는 엄청난 배신감을 느꼈고 결국 부부는 싸우게 되었죠. 이렇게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모든 일을 얘기해서 문제가 생기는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아내는 우리끼리의 얘기라고 생각하면서 얘기했는데 며칠 뒤에 시어머니가 불쑥 너희 적금 얼마 넣는다며. 근데 그거 넣어서 언제 돈을 모으니? 조금 더 알뜰하게 살아야지. 우리 손주 감기 걸렸다며. 집에서 어떻게 애를 키우기에 감기 걸리니? 돈도 없으면서 너 강원도 놀러 가자고 했다며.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내는 자신의 가정사를 다 알고 있는 시어머니가 불편해지고 또 남편에게는 배신감이 듭니다. 하지만 남편은 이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못하죠. 오히려 남편은 뭐 어때 가족인데 라고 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이 부부는 더 이상 대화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남편들은 지금껏 엄마의 사랑으로 자랐기에 엄마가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줄 거라는 생각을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심리적 독립이 되지 않아서 어머니에게 의지하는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아내와 다툴 때 엄마에게 아내 흉을 보며 하소연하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안은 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다수의 남편들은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게 문제라는 걸 깨닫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물으면 무조건 대답을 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버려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부부싸움으로 번지는 최악의 행동 중에 하나는 부부간 대화를 부모님과 공유하는 것이다. 이게 반복되면 그 부부는 배신감과 억울함을 느끼며 더 이상 대화하지 않게 된다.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부부끼리의 대화는 서로만 알고 있기로 합의한다. 연애할 때 사랑은 좋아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면 결혼해서 하는 사랑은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 점을 강조해서 서로에게 문제를 인지시키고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매주마다 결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전문가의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부부해결사 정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